시크릿넘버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없는 성장을 보여주면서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의 마음까지 그야말로 한 손에 잡아쥐고 있는 분들입니다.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아름답습니다.
네, 이러니까 중독되는 거죠.
정말.
네. 가운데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서로 서로 좀 이렇게 붙어주시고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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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저 아니고요. 네. 오해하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자, 가운데 바라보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가운데입니다. 정면. 좋습니다. 자, 예. 이어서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본인들의 왼쪽. 아이, 빛나네요, 빛나. 계속해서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오른쪽. 네. 자, 우리 라키분들의 마음을 열어보죠. 가운데 보고 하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서로 조율 안 된 모습 너무 좋습니다. 네. 아주 귀여운 순수한 모습. 네. 자, 왼쪽에 계신 분들 기다리시죠. 왼쪽 보고 하트. 하나, 둘, 셋. 왼쪽이요. 왼쪽, 왼쪽. 네. 본인들 왼쪽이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본인들의 오른쪽 하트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오른쪽 바라보고, 오른쪽 바라보시고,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저로 나가시면 비를 맞아요. 네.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네. 아.